사실 이름은 보조적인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뮤지엄산은 너무 멋집니다. 이건 한 번 가보시면 두 번 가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 가보시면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해야 합니다. 뮤지엄산의 성공 요인은 압도적인 공간력입니다. 하지만 뮤지엄산이 한솔 뮤지엄이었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조금 사람들의 호기심을 일으키지 못했던 부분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간 브랜딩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기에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일으켜야 되게 하는 거잖아요. 뮤지엄산이라는 이름과 또 뮤지엄산의 그 디자인은 사실 저기가 어디지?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킨 것, 사람들을 조금 움직이게 하는 데 도움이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제가 네이밍을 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실제로 거기 가서 경험을 했는데 그 경험했을 때 그 경험과 그 브랜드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름이나 디자인이 정말 젊게 맞아 떨어졌을 때 훨씬 더 시너지가 일으켜지잖아요. 그 이름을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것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사실 여러분들이 경험했을 때 이렇게 맞아 떨어지면 훨씬 더 큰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죠. 뮤지엄산의 경우에는 이름이 어느 정도 역할을 했느냐, 조금 사람들에게 가보고자 하는 그런 동기가 조금 더 되었다. 그리고 실제로 거기 갔었을 때의 그 경험을 조금 더 증폭시켜줬다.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시간이 더 오래 걸렸을 수도 있겠지만 뮤지엄산은 분명히 한솔 뮤지엄이어도 아마도 명소가 되었을 것입니다. 너무 멋있으니까요. 네.